안녕하세요. 키키의 비밀 타로 상담소의 타로 마스터 KiKi입니다.
애정타로 재회 예전 그때의 그 사람을 다시 만날수 있을까요에 관하여 리딩하였습니다. 일부터 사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여 주세요. 일 번. 만날 수는 있지만 경계심이 굉장히 강합니다. 조언. 여유롭게 대처하세요. 당신에게 다가올 것을 믿으세요. 이 번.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동업을 제안할 가능성이 있네요. 조언. 오래된 것을 버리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세요. 삼 번. 아마도 해외로 나갔을 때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조언. 우선순위를 다시 정하세요. 필요 없는 것을 버릴 때입니다. 사 번. 굉장히 엉뚱한 만남이 될 수 있습니다. 지속적인 연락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조언. 우아함의 힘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. 여기까지 재회에 관한 타로 리딩이었습니다.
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행운을 가져다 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세요.